긍정 기쁨 감사와 용서 사랑 나눔 우리 함께 실천해. 긍정 기쁨 감사와 용서 사랑 나눔 우리 함께 실천해. 힘이 들고 어려운 일에도 일어서는 용기 가져야 해요. 짜증나고 화나는 일에도 감사하는 마음 가져야 해요. 긍정 기쁨 감사와 용서 사랑 나눔 우리 함께 실천해. 긍정 기쁨 감사와 용서 사랑 나눔 우리 함께 실천해.
뚝따라따 뚝딱딱 뚝딱아! 친구들, 오늘 주제는 조금만 기다릴 수 있는 것이 사랑입니다. 어린 소녀가 양손에 사과를 들고 있으니까 엄마가 우리 딸 사과가 두 개니까 하나는 엄마 줄래 하자 어린 소녀는 왼손의 사과를 한 입에 그냥 물었습니다. 그리고 재빨리 오른손 사과를 또 한 입에 무는 거였어요. 엄마는 그때 깜짝 놀랐습니다. 이런 욕심쟁이하고 생각하는 순간 어린 소녀는 왼손의 사과를 엄마한테 주면서 엄마 이거 드세요. 이게 더 달아요. 그랬대요. 이때 엄마가 두 개를 베어물 때 참지 못하고 넌 왜 이렇게 이기적이냐? 야, 난 두 개나 먹을 거야! 이렇게 화를 냈다면 이 아이는 큰 상처를 받았을 거예요. 친구들, 참는 게 사랑입니다. 긍정박사 남 박사님, 그런데 어떤 친구가 모처럼 5만 원이 생겼는데 자랑하고 돌아다니다가 그만 엉엉엉 됐다면서요. 아, 어쩌다가 엉엉엉 됐는지 얘기해 주세요.
네, 긍정박사 남박사입니다. 자, 이번 주에도 재밌는 이야기 보따리 한번 풀어볼까요? 여러분, 긍정이가요, 5만원권이 있었어요. 엄마한테 받아서 어떻게 해요? 즐겁게 이걸로 맛있는 거 사야지 이러고 막 자랑치면서 이걸 랄랄랄라 룰루랄라 룰루랄라 막 이렇게 들고 다녀요. 여러분들 돈 이렇게 막 들고 다니면 돼요, 안 돼요? 자, 긍정이는 아니나 다를까요? 나쁜 형들이 그걸 딱 본 거예요. 골목에서. 야, 쟤 돈 있는 걸? 그래서 너 이리 잠깐만 와봐. 너 이름이 뭐니? 예, 저 긍정인데요. 긍정아 잠깐만 와봐. 딱 앉더니 형들이 딱 갑자기 인상이 확 변하면서 형 돈 좀 빌려줄래? 형 돈이 없어서 그러는데. 아, 이거 안 돼요. 이거 제가 오늘 뭐 사야 되는데요. 그랬더니 아니 잠깐만 빌려. 오, 근데 갑자기 무서워지는 거예요. 야, 그럼 형이 3만 원 줄 테니까 2만 원만 빌려줘. 그거 줄게.
그리고 가만히 봤더니 이 형이 학교에서 본 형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빌려줬대요. 자, 빌려줬는데 그런데 그걸 부모님께 말씀드릴 수 있었을까요? 긍정이는 못했답니다. 그래서 다음번 만날 때 형한테 형 저번에 꼬갔던 돈 주세요 이랬더니 내가 언제 다음에 준다고 그랬잖아. 예, 그러니까 지금요. 그러니까 다음에. 예? 아니요. 그러니까 다음 지나 다음이. 그래 내가 지금 준다고 그랬어. 그때 다음에 준다고. 다음에. 그래 다음에 준다고. 아니 다음이 지금이야? 내가 그때 지금 준다고 그랬어? 아니요 다음이요. 그래 그랬잖아. 다음에 준다고. 그러니까 계속 말로 장난하는 거예요 이 형이. 와, 긍정이는 막 화가 나. 슬픈 마음에 확 그냥 한 대 자식 땅을 무서워서 긍정이 그냥 갔는 거예요. 긍정이는 두려운 거예요. 얼굴에 막 식은땀이 계속 나요. 집에서도. 부모님이 딱 인상을 보고 알아챘어요. 긍정이 너 요즘 무슨 일 있니? 어? 딱 이랬더니 아니요. 너 이상해. 요즘 학교에서 나가서 하는 행동이. 솔직히 얘기해볼래? 엄마가 아빠가 무슨 일이 있으면 지켜줄게. 그때서야 긍정이는 용기를 내서 이때까지 있었던 일들을 다 말했답니다. 자, 어떻게 됐을까요? 그 친구 형들은 물론 경찰도 왔죠. 물론 학폭위도 열렸죠. 여러분, 그의 부모님들이 긍정이 잘못다고 사과까지 했습니다. 긍정이가 참았지만 그 용기 있게 얘기한 거. 여러분, 이 얘기는 고자질이 아닙니다. 자기가 불의하고 어떻게 폭행을 당하거나 돈을 뺏기거나 이럴 경우에는요, 꼭 학교 선생님이나 아니면 관장님이나 사범님에게 꼭 부모님에게 말씀을 드려야 됩니다. 아시겠죠? 미션이에요. 이번 주 미션. 현금을 왜 손에 많이 들고 다니면 안 되는지 관장님 사범님하고 한번 이야기해보고요. 그리고 혹시나 이런 형들, 잘못된 형들, 그런 형들을 만나면, 나쁜 형들을 만나서 돈을 뺏기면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 한번 많은 이야기와 토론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다음 주는요, 더 재밌는 이야기로 우리 만나요. 여러분, 절대 돈 뺏기거나 폭력당하는 일 있으면 안 돼요. 알았죠? 여러분, 다음 주에 만나요. 여러분, 안녕!
긍정 기쁨 감사와 용서 사랑 나눔 우리 함께 실천해. 긍정 기쁨 감사와 용서 사랑 나눔 우리 함께 실천해. 힘이 들고 어려운 일에도 일어서는 용기 가져야 해요. 짜증나고 화나는 일에도 감사하는 마음 가져야 해요. 긍정 기쁨 감사와 용서 사랑 나눔 우리 함께 실천해. 긍정 기쁨 감사와 용서 사랑 나눔 우리 함께 실천해.